번개콩입니다. 속독 3-1 시작합니다. 자, speaking 말하는 것이나 글 쓰는데 완벽한 English 영어를 말하는 거 쓰는 거 동명사로 같이 묶었네요. 한 단위로. 1, 2번 아니고 두 개가 합쳐져서 하나의 단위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말하는 거나 쓰는데 완벽한 영어를 하는 것은 단수. 자, not 아니에요. 의사소통하는 게 아니다. 자, using 사용하는데 worldly 말이 많은 구절이나 혹은 과장되어진 언어를 사용하는 것은 또 단수 is 의사소통이 아니다. 자, 사실상 그 유명한 연구의 작가인 동격이죠. 조지 오웰은 goes 단수예요. 가는데 so far as 뭐뭐까지가 이만큼까지 간단 말이에요. 자, to say 말하는데 자, it is barbarous 야만적이는데 가주어, 진주어, 자, 동사원형 사용하는데 크거나 어려운 단어를 사용하는 것은 야만적인 것까지라고 말해. 자, 그래서 let 사역동사 허락해라 모두 기억하도록. 자, remember 여기서 to 주해야 돼요. 자, to는 미래의 뜻, ing는 과거의 뜻이에요. 그래서 using 이따위 거 해놓고 틀린 거 골라라내는 문제에 낚이면 안 됩니다. 자, 아직까지 안 했어요, 우리가. 자, 허락해라 모두 우리가 항상 사용하는 걸 기억하도록 단순한 언어를. 자, that. 자, 그래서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어떤 that 언어 수식이죠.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를 관계대명사. 자, 우리는 do 강조용법이요. 정말로 생략 가능하죠. 자, get carried 옮겨져, away 멀리. 그러면 쓸려가 휩쓸려 다니는데 쉽게 at times 가끔씩. 자, 의사소통은 take place 단수. 자, 발생하는데 only 오직 빈칸이 여기죠. 자, 그래서는 같은 레벨에 있을 때, 자, on the same level이 답이에요. 여기서는 on the same level. 자, the best example A 주어 동격의 B예요. 자, 가장 최고의 예는 자, when you talk to baby 네가 아이한테 얘기할 때이다. 그래서 전체가 보어예요. 자, 너는 단지 have to 동사 원형 썼죠. 단지 너는 have to make 만들 필요 만들면 되는데 noises 소음을 약간 따따 이런 것을. 자, that's all 그것은 모두 다. 자, they는 아이들이 can understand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모든 것이다. 그래서 아이 레벨에 맞춰서 얘기하라는 거죠. 그래서 주제도 쉬워요. 주제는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레벨에서의 언어를 사용해라. 이게 주제가 되겠습니다.